많이 이해해주고 이뻐해주길 바라네. 앞으로 살아가는 있어 즐겁고 행복한 날만 있으면 좋겠지만은 힘들고 어려운 날도 겪게 되겠지. 절대로 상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범수와 예지가 사랑으로, 믿음으로, 그리고 현명함으로 잘 헤쳐나가서 이겨내고 행복한 가정 오래오래 평생 잘 지켜내길 바라네. 그리고 삼십 년 넘게 제 곁을 지켜, 지켜주고 있는 우리 예지 엄마 명주씨, 스무 살 꽃다운 나이에 아무것도 없는 나를 만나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. 모르고 살았으면 좋았을 세상 밑바닥까지 보고 느끼게 해서 정말 미안합니다. 당신의 사랑과 희생 덕분에 우리 아들 건아, 우리 딸 예지 잘 키운 것 같아요. 지난 삼십일 년 정말 고생 많았고요. 앞으로 남은 인생 웃으며 살 수 있게 제가 잘 지켜줄게요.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오늘의 주인공 예지 범수야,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. 사랑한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.